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피젯 펜입니다. 피젯 펜인데, 네, 피젯 펜은 이제 키덜트라고 불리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, 이제 직장인들이나 혹은 이제 공부하는 학생들이 이제 스트레스 혹은 집중력이 필요할 때 혹은 고민이 있을 때 사용하기 아주 딱 좋은 제품으로 이제 각광받고 있는 제품인데요. 제품을 열어보면, 네, 이렇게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어요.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, 이 제품을 열어보면 이제 일상적으로 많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볼펜 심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분의 볼펜 심이 또 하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긴 막대가 있는데요. 이건 이 공들을 이렇게 끼고 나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인데, 이 공들이 자석 성분이에요. 보시죠. 엄청난 자석. 네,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하시면서 길게 늘릴 수도 있고, 아니면 이제 공을 이렇게 튀길 수도 있는 아주 심플하면서도 이제 깔끔한 제품이에요. 이 좋은 제품을 우주마켓에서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셔서 이제 일상생활에서 고민이 필요할 때 혹은 집중이 필요할 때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